매우 빠르게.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나의 여왕을 위해.
나, 내, 그, 는, 뭐, 그러고, 곧, 어디, 뭐, 나, 저기를, 왕, 제, 그, 그, 깨닫지 못한 자들에게는 백년사의 진짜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나의 여왕을 위해.
나이스. 딴 애가 물렸고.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나의 여왕을 위해.
빠르게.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오케이, 딴 애가 물렸고. 좋아.
위해.
빠르게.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이 향에 취해봐.
나의 여왕을 위해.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깰만 하잖아, 깰만 하잖아.
나의 여왕을 위해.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매우 빠르게.
이 향에 취해봐.
나의 여왕을 인도하실 겁니다.
깰만 하잖아.
이 향에 취해봐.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오십구만?
엉망이었어.
오십구만 남았어.
이렇게 포기할 수는 없어.
야, 전기 속성 약점이거든? 이렇게 가보자. 하... 무씨. 이런 식으로 공격하는 거 처음 봐. <laughs> 샤이닝도 처음 써봐.
내, 나, 그, 네, 뭐, 그러고, 곧, 어디, 뭐, 나, 저기를, 왕, 제, 그, 그, 깨닫지 못한 자들에게는 백년사의 저주가 내려. 진짜.
이번엔 내 락 스피릿에 집중해. 이걸 게임 끝이다. 이번엔 내 락 스피릿에 집중해. 이걸 게임 끝이다.
기타 솔로.
이번엔 내 락 스피릿에 집중해. 이걸 게임 끝이다.
기타 솔로.
내 락 집중해.
야, 깨냐 이거?
내 락 스피릿에 집중해.
와, 깼다. 와, 야, 이 조합으로 깼어. 와, 전기, 전기덱으로 깼어. 전기덱.
아직 진정한 홍해를 못한 자요.
와, 이게 되네. 전기덱으로 깼습니다. 슈크림, 샤이닝 글리터, 그 다음 징크스, 트위저 젤리, 뇌신무장. 하나 뭐냐? 하나 뭐냐? 하나, 하나 해파리냐?
너의 마음속에도 언제 그때가 되면 너의 결의는
아, 하나 그 랩, 이상한 그, 이거 기타 치는 애.
검, 떨리는 것은 검인가? 아니면 나인가? 또 무슨 일인가? 이 공간이
전하, 날아가는 건 공간뿐만이 아닌 것 같습니다. 저희도...
우리도 결국 역병에 걸려버리고 만 거냐?
아니, 이건 미스틱 플라워 쿠키가 꾸며낸 환...
역병 엔딩?
무슨 짓이냐? 미스틱 플라워 쿠키! 어서 내 백성들을 정상으로 돌려놓지 못해! 나 혼자 올 수 있었음에도 나를 보호하기 위해 따라온 백성.
전하, 죽어라 쿠키생을 걸고 방벽을 지키던 게 모두 과거처럼 느껴질 정도.
방벽, 방벽, 지금까지 허물한 게 무엇인지 알 것 같아.
내 손을 잡으시오!
잡았다!
그런지 초코칩!
나 그런데 쓰러져가는 늑대들을 보지 않아도.
전하, 저도 이제 죽음을...
역병 엔딩 뭐야?
흑당맛 쿠키!
그런데 왜죠? 전하께도 이 텅 빈 하얀 세계를 보여드리고 싶을 만큼.
날아가지 마라. 이건 모두 거짓이야. 너희 돌아와. 제발.
<laughs> 결국 고리
너, 내 너를 가.
오라라. 그렇게는 안 나리 등에 한가득 짊어 꼭 진정한 해탈의 맛을 깨달아 보시기를.
흑당맛 쿠키, 크런치 초코칩 쿠키, 지오면. 으아! 안 돼!
흠.
뇌전 월급을 가지려면 한참 멀었다.
다크 카카오 불쌍한데? 역병 엔딩으로 끝나네.